어? 어? 누구 누구 누구예요?
두 분이라고? 와, 정말 멋있다.
오늘의 일 등 제이와이피 전소미 연습생.
첫 센터 주인공 엠엠오 kang daniel 연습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뭔가 빛났어요. 아, 역시 센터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구나.
もうオーラがあった以外の言葉があんまり思いつかないです。
그동안 프로듀스 백일은 백 퍼센트 국민 프로듀서님들의 투표를 통해서 글로벌 아이돌 아이오아이와 워너원 같은 국가대표 아이돌들을 탄생시켜 왔습니다. 저희가 이 자리에 설 수 있는 것도 모두 다 국민 프로듀서님들 덕분인데요.
여기 모인 구십육 명의 연습생 중에서도 저희의 뒤를 이어 데뷔의 기회를 잡게 될 주인공은 누가 될지 기대가 많이 됩니다.
연습생들은 앞으로 총 다섯 번의 평가를 받게 될 것이고요. 매 평가마다 백 퍼센트 국민 프로듀서님들의 투표를 통해 등수가 결정되시고 순위권 밖 연습생은 방출, 방출됩니다.
내가 진짜 프로듀스에 왔구나.
아, 소름 돋았어요, 그때 딱.
怖ーと思いました。
그리고 방출되지 않고 끝까지 생존한 소녀들은
한국과 일본 양국에서 데뷔를 하게 됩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거는 인생에 다시는 없을 기회다.
すごいなって思います。スタースター。
여러분의 글로벌 활동을 위해 올해는 특별히 한국과 일본 양국의 톱 아이돌들을 만든 앨범 프로듀서님들께서 데뷔 앨범을 직접 책임져 주신다고 하는데요. 누군지 궁금하시죠?
네! 궁금해요.
공개하겠습니다.
やっぱり話がすごくスケールが大きいというか、
아, 이게 정말 큰 기회구나.
진짜 열심히 해야겠다.
십이 등 자리에 앉아있는 박지윤 연습생, 그 자리는 어떤 자리일까요? 데뷔할 수 있는 등수인가요?
아니요.
올해는 다릅니다.
produce forty-eight 총 열두 명, 열두 명의 연습생이 데뷔의 꿈을 이룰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한 자리 더 늘어났구나.
아싸. <laughs> 확률이 높아졌구나.
그럼 앞으로 여러분을 프로듀싱해줄 국민 프로스님들께 인사해볼까요?
produce forty-eight 아흔여섯 명의 연습생 국민 프로듀서님께 인사.
국민 프로듀서님 잘 부탁드립니다.